안녕하세요, 블랙지입니다. 오늘은 충주에 있는 메밀마당이라는 곳에 왔는데요. 좀 되게 신선한 조합인 것 같아요. 보통 우리가 메밀국수 이런 거 생각하면 막 보쌈이나 뭐 족발 이런 거 생각하는데, 여기는 충주는 특이하게 치킨이랑 먹는데요. 그래서 한번 충주에 있는 친구가 유명하다 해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같이 한번 가보시죠. <clears throat> 치킨목. 음, 달고 맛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열무김치, 이것도 맛있어요. <clears throat> 응? 요건 좀 의외인데 맛이? 내가 알던 양념치킨 맛이 아닙니다. 약간 그 우리 어렸을 때 학교 앞에서 먹었던 그 떡꼬치 있죠, 떡꼬치. 음, 떡꼬치 양념이랑 조금 더 비슷한데 이게 고추장 맛이 좀 더 강한 것 같습니다. 뭔가 고추장이랑 케첩 맛, 그리고 마늘 맛? 오, 굉장히 신선하네. 그냥 단맛이 좀 덜해요. 그냥 오히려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야, 막국수가 양이 푸짐합니다. 보시면은 되게 막 푸짐하게 잘 나오고, 이야, 이거 공친 돈에 새싹도 많고, 그리고 여기 특징이 양념이 굉장히 많아요. 메밀 막국수라서 보이시죠? 네. 그리고 부족하면은 살이 추가하면 된대요. 리필 된대요. 그 참고하세요. 먹어보겠습니다. 음. 네, 한, 한 숟가락 먹어봤는데요. 음, 맛있어요. 맛있는데 의외로 막국수가 조금 더 달달하면서 뭐 간장 맛이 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오히려 이게 더 달콤해요. 치킨이랑 좀 잘 어울리는 양념 맛이에요. 어, 막국수 먹고 있다가 치킨 나왔습니다. 치킨, 후라이드 치킨 반마리 되게 때깔 곱죠. 이렇게 요렇게랑 요렇게랑 같이 이렇게 먹으면 된대요. 여기 뭐 구미 맞게끔 소금 찍어 먹고 양념 먹고, 한번 어떻게 먹는지 먹어볼까. 한번 요렇게 해서 이 양념이 꽤 달아요. 양념 그 치킨 맛처럼 좀 달달한 막국수거든요. 그다음에 식감이 어떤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비주얼이 뭔가 좀 아리까리하죠. 네. 음. 야, 이거 보쌈에다만 먹으라는 그 고정관념 깨버리네 이거. 야, 괜찮네 이것도. 탄수화물 맛이 엄청 많이 느껴집니다. 그리고 식감이 <laughs> 의외로 괜찮아요.
음. 치킨은, 아, 근데 치킨 자체가 맛있네, 이거. 이거 뭐냐, 이거? 야, 씨. 와. 치킨 자체가 맛있네, 이거. 음. 뭔가 옛날 치킨 맛 나면서도 되게 깨끗해요, 맛이. 군더더기가 없는 맛. 와, 치킨이 진짜 레알입니다. 아니, 왜, 왜 충주에만 막국수에 치킨을 먹는 거야, 근데?
저, 어. 아니야, 저기, 썸부 가는 길에도 그 막국수에 수육 나오는 데가 있어, 거기는.
어. 음. 아니, 근데 전국적으로 어딜 가봐도 치킨에다가 막국수 먹는 데는 없잖아.
어.
<laughs> 요거 뭐야, 이거?
아, 근데 괜찮잖아.
어, 괜찮아. 나, 나 처음 먹어본 거라니까, 이게? 아, 네, 맛있습니다. 꼭 와보세요. 괜찮습니다.